흐르는 물 마시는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경계하고 있어. 이뚜야. 왼발 들었다 오른발 들었다가. 뭐해?
미치겠다.
얘 진짜 웃긴다. 얘 왜 이렇게. 어머, 드디어 다 왔어.
미치겠다. 너무 귀여워. 왜 안 먹고 손으로 건들기만 해. 이거 네 거야, 로또야.
이뚜야. 왼발 들었다 오른발 들었다가. 뭐해?
미치겠다.
얘 진짜 웃긴다. 얘 왜 이렇게.